내가 전에 미스터리 하면서 강호순 거를 했긴 했었어요. 근데 이거는 자세하게 좀 적혀있네요. 그냥 팩트로만. 그 알 이런 거는 막, 막 집중도 잘 안 됐고 너무 기니까 막 그랬잖아. 이거는 중요 부분만 딱딱딱딱딱 있어요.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강호순 연쇄살인 사건 분석. 강호순은 누구인가? 강호순이 저지른 범행, 경찰의 수사 과정, 강호순 범죄로 인한 사회의 영향, 강호순과 비슷한 범죄 유형, 강호순의 심리상태의 의학적 분석, 조사를 하면서 느낀 점. 이렇게 딱 했네. 와, 이거 전문성이 있네요. 보도록 할게요. 강호순은 누구인가? 강호순은 누구인가? 그야말로 개 씨발 새끼, 쓰레기 새끼죠. 말이라고 묻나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얼굴 미남이에요. 얼굴 자체는 굉장히 호감형이에요. 이러니까 여자를 꼬셔가지고 죽였겠죠. 병신 변태 새끼. 지금 현재 나이 사십일곱 살, 교도소에서 밥 배불리 먹으면서 잘 살고 있습니다. 자, 이천구 년 일월 이십사일 날부터 일어난 서남부 등 수도권 지역의 여성을 대상으로 연쇄적 납치를 하여 살해한 충청남도 서천군 출신의 희대의 살인마의 개새끼고요. 강호순이 저지른 범행. 이천육 년 십이월 십삼일, 약 십일 년 전 열 시 삼십 분 밤, 군포시 금정동 배모씨 사십오 세 여자 뭐뭐뭐 노래방을 나간다면 나간 후 귀가치 않은 사건 발생. 일주일 후 실종신고가 접수된다. 여기가 첫 살인. 이천육 년 십이월 이십사일 두 시 이십 분경 수원시 팔달골, 팔달골 반모씨. 그러니까 일주일 뒤에 또 다른 범행. 반모씨 지인에게 집에 간다면 인사 후 귀가치 않은 사건 발생. 사일 후 실종신고가 접수된다. 이, 이천칠 년 일월 삼일 또 일주일 뒤. 그러니까 일주일 간격으로 살인을 저질렀어요. 다섯 시 삼십 분경 화성시 신담동 반모씨 오십 세 여자 퇴, 퇴근 후 귀가치 않은 사건 발생. 다음날 실종신고가 접수된다. 이천칠 년 일월 육일 삼 일 뒤 새벽 여섯 시 십 분경 안양시 관양동, 그러니까 거의 다 보면 경기도 일대, 경기도 일대 안양시 광경, 관양동 조선족 김모씨 삼십구 세 노래방 손님으로 온 남자와 함께 식사를 하고 나간 후에 귀가치 않은 사건 발생. 오 일 후 실종신고가 접수된다. 이천칠 년 일월 칠일 다음 전날 사건 발생 일 일 뒤에, 그러니까 한 달간에 다섯 명이야. 한 달간 다섯 명.
다섯 시 삼십 분경 수원시 권선구 연모씨가 성가대 연습을 위해 성당을 간다고 나간 후 귀가치 않은 사건 발생. 사건 당일 저녁 실종신고가 접수된다. 강호순이 저지른 범행. 최초 사건 피해자들의 휴대폰 최종 위치. 여기 경기도권. 경기도권. 여기서도 존나 가까워요. 그게 소름이에요. 여기 중심부, 경기도 일대 중심부 한개 팬으로 가까이 감사드립니다. 해당 사건의 난해점, 현장에 없었다. 범행 장소를 파악하지 못하. 목격자 피해자 소지품 및 혈흔이, 혈흔 미발견. 그러니까 존나 대가리를 천재예요. 대가리 천재. 머리카락도 안 남기고 뭔가 이제 디엔에이 분석을 해야 되는데 한 개도 안 남겼어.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범행을 저지른 거죠. 아시겠어요? 천재예요, 천재. 예, 생방입니다. 강호순이 저지른 범행. 또 했어요. 그러니까 다섯 명을 살해하고 쫄리니까 오월 뒤에 뭘 개새끼야! 죽이 불라. 오 개월 뒤에 두 번째 실종자의 반모씨. 수원시 팔달구에 시체가 실종 백이십팔 일이 경과 후 안산 상록구 사상동 야산에서 벌목 작업을 하던 인부에 의해 최종 기지구에서 칠 점 오 킬로미터 떨어진 야산에서 발견되었다. 매장 장소는 안산 일대에 폐사된 닭과 생활 쓰레기 등 투기 장소이며 시체는 나체 상태로 목에 검정색 스타킹이 감겨 있었다. 나체 상태로 목에 스타킹이 감겨진 채 발견됨에 따라 살인사건으로 전환이 되고 본격적인 수사가 진행되었다. 와, 그러니까 이 인부님도 얼마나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심했을까요? 며칠간, 한 달간, 아니 몇 년간 시체를 본다는 게 얼마나 밤, 야, 밤, 밤길도 못, 못 걸어 다녀. 무서워가지고. 시체가 발견된 야산 경사진 부분, 이거예요. 노, 모자이크. 시체를 암매장한 형태. 씨발. 여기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야, 밤에 봤으면 기절했어, 진짜. 강호순이 저지른 범행. 이천팔 년 또 이 년 뒤에 십일월 구일 여섯 시경 수원시 권선구 김모씨가 여자만 죽였어요. 여자만. 남자한테 두드려 쳐맞을까 봐서 병신새끼. 남편에게 귀가한다는 통화를 끝으로 귀가치 않은 사건 발생. 다음날 실종신고가 접수된다. 그러니까 악마를 보았다 영화 아시죠? 그거랑 그냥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사이코패스야.
이천팔 년 또 한 달 뒤에 군포시 당동 안모씨가 친언니의 보건증 수령 후 귀가치 않은 사건 발생. 씨발놈. 다음날 실종신고가 접수된다. 안모씨 실종사건의 특이점은 피해자 실종 당일인 이천팔 년 십이월 구일 일곱 시 이십팔 분경 안산시 성포농협에서 불상의 남자 한 명이 가발 및 마스크를 착용하고 시지에 콘돔을 낀 상태에서 실종자의 제이비씨 카드로 현금 칠십만 원을 인출한다. 콘돔을 낀 상태에서? 무슨 말이지? 이걸 어떻게 봤지? 콘돔을 낀 상태에서? 지문에 묻을까봐 콘돔을 손가락에 꼈다고요? 와, 이거 완전 도라이 새끼네요. 도라이도 이런 도라이가 없네. 미친 씨벌놈. 미친 씨벌놈이네. 씨벌놈. 강호순의 검거 과정. 이게 제일 궁금하다. 마지막 피해자인 마지막 피해자인 대학생 아까 스무 살 안모씨의 신용카드로 현금을 인출한 씨씨티비에 증점을 들고 은행 인출 씨씨티비, 용의자 자료 입수 및 용의자 예상 이동 동선을 분석한 후 동선을 통과한 차량 약 칠천 대를 발췌하여 차량 소유자를 확인한 후 이십 대, 삼십 대 남자 전과자 인상 차이가 비슷한 자 우선으로 집중 수사. 이동 동선상 건건동 씨씨티비에서 이천구 년 십이월 십구일 세 시 이십이 분경 통과한 검정색 에쿠스 차량 명의자 김모씨를 수사한 바 실제 차량 운전자는 아들 강호순이라는 진술을 확보. 강호순에 대한 이 행적 파악 중 피해자 실종 시기인 이천팔 년 십이월 십구일 통화 내역이 전무하고 행적이 확인되지 않은 점과 인상 차이가 유사한 점에 착안. 이천구 년 일월 이십삼일 주거지 농장 차량 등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을 신청함. 일 차 서면수사 후 수사망이 좁혀져 오고 있다고 심리적 압박을 느낀 피의자가 증거인멸을 위해 이천구 년 일월 이십사일 세 시 십 분경 자신의 차량에 불을 붙여 전소시키고 집에 있던 컴퓨터를 포맥한 사실을 밝혀지고 긴급 체포함. 어머니가 오십사 세. 이후 체포된 강호순은 범행을 부인하다 모순된 행적에 대한 입증자료인 통화 내역, 씨씨티비, 여자친구의 진술 등을 제시하자 범행 일체를 자백함. 범행 자백에도 불구하고 경찰에게 남겨진 여러가지 의문점이 있는데 그중 첫 번째는 안모씨 범행에 사용되지 않은 무쏘 차량의 에쿠스 차량과 함께 방한한 것임.
자기 자신을 방해했어요. 어머니의 명의인 에코스 차량, 그 다음에 강호순 명의의 무쏘 차량. 그냥 살아있는 파이어벳 새끼. 예? 불을 지폈어요. 강호순의 검거 과정. 또 다른 의문점인 서남부, 서남부 부녀자 실종사건 나오는 발음 왜 이러지? 실종사건 중 세 명의 휴대전화가 꺼진 화성시 비봉면에서 강호순이 이천 년도부터 이천이 년까지 거주한 적이 있고, 그러니까 이천이 년 월드컵 때 축사, 거주지, 생활 반경 등이 연쇄 실종 사건의 지역과 매우 근접해 있다는 점임. 아, 반, 죄송합니다. 마지막 의문점은 서남부 부녀자가 실종 사건 중 박모씨, 안모씨, 연모씨 사건도 마지막 피해자인 안모씨와 같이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를 기다리다 실종된 점이에요. 여기를 다 훑었어요. 여기를. 와, 그냥 부녀자만 살해했어. 강호순의 검거 과정, 피해자의 매장장소 및 형태. 크, 이거 보세요, 이거. 이 시체 사진들. 최초 발견된 노래방 도우미인 반모씨와 경우와 같이 다른 피해자들의 경우에도 야산의 나체 상태로 흙과 쓰레기가 덮여져 있었다. 검거 과정. 또 시체. 다 야산에다 묻었어. 나는 이렇게 생각해. 여러분들 뭐 차 타고 다니다가 야산 보이잖아. 이런 생각 해본 적 없어? 분명히 저런 데에 밝혀지지 않은 시신들이 분명히 몇백 개나 있다. 묻어져 있다. 이런 생각 안 드세요? 나는 항상 산을 지날 때마다, 바다를 볼 때마다 아, 아름답다, 경치 좋네가 아니라 여기 산에 몇 구의 시체가 묻어져 있을까? 여기 바다 밑에, 은밀한 밑에, 어? 바다 괴물이 사는 그 밑에 시체가 몇 구가 있을까? 난 그 생각해. 최초 발견된 노래방 도우미인 박모씨와 경우와 같이 다른 피해자들의 경우에도 귀걸이나 목걸이 등 귀중품을 착용한 채로 발견되었다. 씨발놈들아, 적당해라. 내가 범죄자가. 강호순의 자백, 강호순 명의의 리베로 차량, 피해자 디엔에이가 발견된 강호순의 옷까지. 뒤에 벌꿀이 왜 있어? 국과수 조사 결과 강호순의 리베로 차량과 옷가지가 발견되고 난 후 발뺌할 수 없게 된 강호순은 결국 자신의 연쇄살해임을 자백하게 된다. 자백했네요, 씨벌놈. 나는 진짜 얘들아, 내가 실수라도 사람을 죽였어. 그럼 나 죄책감으로 못 살 것 같아. 자살할 것 같아. 어? 나는 지금 컨텐츠로 뭘 생각하고 있냐면, 난 여러분들 이거 영영강이 아니라 뭐 사람들이 요즘 자살하는 사람이 많잖아. 어? 이런 건 어때요, 여러분들? 요즘에 대한민국의 자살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날 옆에 진짜 의사도 갖다 놓고, 제가 다음 주에 할 건데 이거 그냥 이거 제 아는 제 용다발이 부르고, 어? 과연 진짜 여기에 주름에 달아놓고 이렇게 하면 내가 못 빠져나오나? 시, 진짜 그거 왜 사람들이 자살을 하는 거, 자살을 하는 거지? 내가 못 빠져나오나? 그게 영정이에요? 왜? 옆에 사람 있다고. 아, 옆에 사람이 있고요. 아, 죄송합니다. 생각이 짧았네요. 사회에 끼친 영향. 얘들아, 이거 잘 봐라. 왜 야동을 볼 때마다 진짜 수간물을 즐겨보고 그 다음에 더러운 거 보는 새끼들이, 자, 이거는 심리상태가 이상한 거야. 그런 거 보지 마. 어? 특히 자극적인 야동 보는 사람들 진짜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연쇄살인으로 인한 전국민을 공포에 휩싸이게 만든, 진짜 공포였어요, 이거. 경찰의 치안에 대한 불신을 만듦. 주변의 이웃에 대한 마음의 벽을 높이게 함. 나 이때부터 나 이사가자마 떡도 안 돌렸어. 나 원래 이사가면 떡 돌리거든요. 이 사건 때문에 떡도 안 돌렸어, 얘들아. 어? 그냥 인사도 안 해, 옆집 살아도. 우리 엑슬루타워 주민 여러분, 옆집에 사는 사람 그냥 봐도 그냥 무서워. 인사도 안 해. 어, 안녕하세요. 이웃끼리 인사할 수 있잖아. 어? 인사도 안 해, 이것 때문에. 강호순의 연고지인 충청남도 서천군과 수원 경기 지역의 부정적 이미지를 증가시킴. 얘들아, 여기에 관한 거 뭘까? 진짜 화성시가 고생을 많이 했어. 화성 연쇄살인 사건 그것 때문에. 화성 이미지가 진짜 안 좋아졌어. 그 시벌 아직 잡히지 않았는데 그것 때문에. 어? 화성에 살면 뭐 진짜 살, 진짜 죽을 수도 있다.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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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도 안 되는 글들도 올라오고, 어? 이런 말도 있잖아. 그 지역에 살인, 그 동네 살인 사건이 나면 예전에 그 만화도 보셨습니까? 만화 중에 그냥 우스개 만화인데 살인을 저질렀어. 근데 주인이 와, 큰일 났다. 마지막 보니까 다 숨겨. 땅값 떨어질까봐. 어. 살인 난다 그러면, 왜냐면 집 산 사람들은 땅값 떨어지잖아. 이 이사 안 올라 그러잖아. 그럼 자동적으로 땅값이 떨어지잖아. 어? 그 만화. 만화. 그 있어요. 그 만화.
사회적으로 사형제도에 대한 논쟁을 다시 한번 일으킴. 나는 여러분들 살인에 대해서는 무슨 이유였던 간에 사형을 내려야 돼요. 예? 아 진짜 막말로 여러분들 진짜 막말로 어떤 분이 칼 들고 아무 이유 쫓아와 죽일라 그래. 그래가지고 내가 살기 위해서 그 사람을 죽이는 거 빼고, 야 그냥 살인! 너무 열받아. 그 모욕감을 들고, 응? 모욕감을 들어가지고 내가 죽였어요. 그런 사람들도 다 사형해야 돼. 어? 조금이나마 범죄 억제에 영향을 끼쳤다. 결과적으로 현대사회에 치를 수 없는 충격과 공포심을 심겨준 상상할 수도 없는 결과를 초래함. 유사한 범죄 유형. 지존파 연쇄살인. 와, 지존파 씨벌놈들. 이때는 여러분들, 이때가 대통령 누구 시대였지? 이천, 천팔백칠십일 년, 이천 년도 대통령 누구였지? 이때? 사형제도 했을 때? 이때 누구였죠? 고종이 왜 나와? 이때 아마 내가 알기로는 박정희님이었을 거예요. 이때는 사형제도가 있었어요. 그래서 지존파 다 뒤졌어. 잘 뒤졌어. 이때 뒤졌어. 사형제도가 있어가지고. 와, 이거 명언 씨발 새끼. 이거 보세요. 이거 미친 새끼입니다. 여러분들, 티비 프로그램에 나온 말입니다. 난 인간이 아니야. 그래서 다 잡아 죽이려고. 우리 엄마요? 내 손으로 못 죽여서 한이 맺힙니다. 씨발. 이게 사람, 사람이 할 말이세요? 예? 아, 명언 말 잘못했고요. 여러분들. 명언이 아니라, 그러니까 족같은 말, 됐죠? 죄송합니다. 증언. 야, 뒤에 이 사람 표정 보세요. 일원이에요? 아니면 경찰이에요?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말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망언입니다. 망언. 누구예요? 진짜 봐봐. 야, 선글라스 경찰분이 지금 왜 낀 줄 알아? 내가 말해줄까? 눈도 마주치기 싫어서, 무서워서. 이때, 그때 예전에 인터뷰한 사람이 있었는데, 경찰분이 존나 무서웠대요. 소름이 끼치고. 선글라스 왜 꼈냐면, 티비에 나오, 티비에 얼굴 팔려서 그런 게 아니라, 눈도 마주치기가 너무 소름이 돋아가지고, 선글라스를 낀 거야, 얘들아. 어?
라식했다고요? 이때 희발어마 라식이 어딨어. 화성 연쇄살인사. 와, 이 새끼 잡아 쳐넣어야 되는데 내가. 야, 지금 그거 끝났지? 공소시효. 야, 그때도 말했지만 이 새끼가 지금 살아있을까요? 아니면 뒤졌을까요? 궁금하다. 진짜. 난 그게 궁금해. 과연 살아있다면 죄책감에 시달리고 있을까? 웃으면서 지내고 있을까? 어? 공소시효 끝났네? 나이트? 이제는 편안하게 발 닦고 자야겠다. 그러면서 어? 천하의 개새끼. 너는 내 눈에 띄면 그냥 맞짱 한번 까야겠다. 유영철 연쇄살인 사건. 와, 여러분들 유영철이 누구냐면 전 세계 중에서 연쇄살인마 중에서 탑 텐에 꽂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자랑도 아니야. 탑 텐에 꽂힌 게. 나쁜 점으로 우리 한국 한 명이 여기에 등록이 됐어요. 기네스에. 탑 텐. 너 집에 갈 때 조심해라. 나는 형님 죄송한데, 아야, 야, 말할게, 야. 나 그냥 여기서 안 자고, 나 저기 우리 집 앞에 마당 있거든. 거기에 누워있을게. 자고 있을게. 찾아와라. 여기서 자는 거 아니야. 저 마당에 누워있을 테니까 자고 있어. 새벽 네 시에 와라. 새벽 네 시에. 아무도 없을 때. 어. 위의 인물들도 강호순과 동일하게 사이코패스적 성향을 띤 범죄라고 할 수 있다. 심리 상태의 분석. 강호순은 이성, 이성관계가 복잡하고 문란하였다. 살인사건과 관련된 면담에서 사이코패스적 성향을 보임. 아, 열받는다. 느낀 점. 와, 이거 잘 만들었네요. 범행 이후에도 특별한 죄책감 없이 일상적으로 행동을 하는 등 반사회적 기질과 사이코패스 성향을 보이는 연쇄살인범의 형태로 반전한 것으로 판단된다. 최근 온갖 강력범죄들이 언론 매체를 도배하고 있다. 강호순은 연쇄살인 사건에 그에 대해 불을 지른 격이 되며 연쇄살인범과 사이코패스 프로파일러 역할 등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실제로 이 년여 동안 수많은 지역경찰과 각 관할 경찰서의 담당 형사 등의 피와 땀의 노력의 결과를 일구어낸 노력의 결과라도 할 수 있다.
앞으로 제이의 강호순과 같은 연쇄살인범이 나타나지 않으려면 한국적 연쇄살인범의 유형을 재분석하고 진화되고 지능화되는 연쇄살인범의 수법 등을 디비화하고 구제, 구체적화하는 작업을 거쳐 유사범죄에 발빠르게 대응할 능력을 키워야 할 것이다. 아시겠습니까? 큐 앤 에이. 자, 큐 앤 에이 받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말씀하신 큐 앤 에이 시간입니다. 이 사건에 대해서 질문 있는 분 큐 앤 에이 받도록 하겠습니다. 말씀하세요. 제가 느낀 점은 말이죠. 그냥 씨발 두 단어로 표현하겠습니다. 씨발. 씨발입니다. 자, 오늘 딸 쳤냐고요? 딸 못 쳤습니다. 방송 여기서 일어나서 바로 방송국에 딸을 못 쳤어요. 방송하고 딸 치려고요. 질문하세요. 어... 왜 그렇게 생겼냐고요? 그건 내가 할 말이고요. 자, 여러분들 여기 사건에 관한 얘기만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족같은 말 그만하시고요. 살아가는 데 이유가 뭘까요? 좋은 질문이네요. 좋습니다. 학생 여러분들, 자, 살아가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들은 살아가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들에게 역질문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살아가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들은 뭐, 뭐 때문에 사세요? 밥 처먹으려고? 딸 치려고? 돈 벌려고? 아니면 딸 때문에? 어머니 때문에? 아버지 때문에? 응? 왜? 왜, why? 왜 살아가요? 목적이 뭐예요? 왜? 왜? 왜 이렇게 열심히 살아가, 얘들아? 나? 나 이해준 왜 열심히 사냐면 빚 갚으려고. 빚 갚으려고 살아갑니다. 빚이 있어요. 아, 진짜예요. 그런 심정 아세요? 죽고 싶어도 빚은 다 갚아야 된다. 응? 빚을 갚을 때까지는 계속 살아야 됩니다.
아, 자, 끝났고요. 아그래 닥치고요. 자, 추천과 즐겨찾기 좀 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항상 드리는 말이지만, 어? 아이고, 수포곰님 백 개 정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나이다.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아, 백 개 감사합니다. 자, 이번 조교수가 봤을 때는 정말 퀄리티가 높았어요. 퀄리티가 높았고, 그 다음에 집중도가 상당히 높았어요. 그래서 내 조교수, 아, 서초동 빈지노 형님 삼백 개 감사드립니다. 삼백 개 별풍선 많아! 삼백 개 별풍선 너무 감사드립니다. 빈지노 형님 고맙습니다. 제 점수는 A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 뿔은 아니었어요. 왜냐? 너무 분위기가 축 처졌어요. 사람들도 보면서 이거 보면서 걱정만 없어요. 아, 새벽에는 나가지 말아야겠다. 무섭다. 세상이 무섭네. 뭔가 이런 미스테리는 재미는 없잖아, 얘들아. 어? 이런, 이런 걸 보면서 누가 재미를 느끼냐. 응? 재미가 없었어요. 네? 그래서 A를 드리도록 할게요. 메일에다가 계좌번호 주세요. 연락처 적으세요. 아까 낚시 안 당합니다. 제가, 제가 보냈습니다. 계좌번호 적으면서 낚시하지 마세요. 고소당하면서 매일 똑같이 이름 아니까 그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좌번호 적으시고요. A는 십만 원입니다. 예. 아! 안 됩니다. B 드리겠습니다. 오만 원입니다. 왜, why? 생각을 했네요. 저거는 원래 있던 피피티를 저한테 보내준 거예요. 제 말이 틀렸습니까? 그냥 재탕한 거예요. 저거 보시면 큐 앤 에이 시간이 있고, 이거 학생들한테 줄렸던 거를 재탕시켜가지고 나한테 보냈어요. B 드리도록 하죠. 오만 원. 오만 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자, 좋았어요. 근데 나쁘지 않았어요, 형님. 오만 원 드리도록 할게요. 자, 자, 다음 거 좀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열두 시 반까지 하고, 간만에 피피티 컨텐츠 끝나면 여러분들 토크오 컨텐츠 가도록 하겠습니다. 토크오는 약간 개 병신짓 하는 거 좀 가도록 할게요. 자, 또 다른 거 볼게요. 한 가지만 더 보고.